안녕하세요, 고준용 매니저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께 사랑받아온 준중형 SUV 시장의 스테디셀러 올뉴투싼 중고차를 소개드립니다. 참고로 이 녀석은 일 점 칠 디젤 모델인데요. 일 점 칠 모델은 장단점이 명확합니다. 장점으로는 높은 연비와 저렴한 자동차세를 꼽을 수 있겠고요. 단점은 미션입니다. 일 점 칠에는 디씨티, 즉 듀얼 클러치 미션이 장착되는데요. 이건 거의 소모품이라 할 만큼 일정 기간마다 수리가 필요합니다. 더욱 자세한 내용은 차를 보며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무튼 인기는 정말 많은 모델인데 어떤 특징을 갖추고 있는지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powertrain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는 사 기통 일 점 칠 리터 디젤 엔진에 칠 단 듀얼 클러치가 장착되었는데요. 일단 달리는 건 생각보다 잘 달립니다. 문제는 듀얼 클러치 미션이죠. 이게 보통 팔, 구만쯤 운행하면 부품 교체가 필요한 상황이 옵니다. 수리비는 약 백만 원 정도 드는데요. 그냥 소모품이다 생각하시는 게 마음 편하실 것 같고요. 그래도 이 점 영 모델과 비교하면 연비는 확실히 좋고 자동차세도 연간 육만 원쯤 싸기 때문에 스스로의 주행 환경을 생각해보시고 신중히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측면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외관은 정말 깨끗하고요. 길이는 사 점 오 미터가 조금 안 되는데 전통적인 왜건형 스타일의 스포티함이 가미된 모습입니다. 차가 큰 편이 아니라서 운전은 정말 쉽게 하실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뒷모습입니다. 앞모습은 리틀 산타페라 불렸을 만큼 살짝 우려먹는 느낌이 있었는데 그래도 뒷모습은 확연히 차이점이 보이네요. 그렇게 날로 먹진 않은 것 같습니다. 준중형 에스유브이로 분류되긴 하지만 트렁크는 상당히 넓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 열을 폴딩하면 아주 넉넉한 공간이 만들어지죠. 그런데 완전 평탄화는 아니라서 차박을 원하실 경우 이 열 평탄화 작업과 이쪽으로 차박보드 하나 달면 부족함이 없으실 겁니다. 다음으로 뒷자리에 타봤습니다. 역시나 공간이 부족하다는 느낌 없고요. 등받이 각도가 좀 누워있는 편이라 장거리 가도 편안할 것 같네요. 그리고 옵션이 추가돼서 이 열에도 열선 시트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앞자리입니다. 에스유브이답게 전방 시야감 아주 좋고요. 특징적인 옵션을 설명드리면 먼저 전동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당연히 버튼 시동 방식입니다. 핸들 우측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 마련되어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와 블랙박스 모두 정상적으로 작동합니다. 다음으로 순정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도 오케이. 공조장치는 풀 오토 방식인데 찬바람, 뜨신 바람 모두 잘 나오고요. 그리고 여기 열선 핸들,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운전석에만 있으면 섭섭하죠. 보조석까지 모두 달려 있습니다. 변속기 밑으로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와 오토 홀드 기능 마련되어 있고 마지막으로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이만하면 옵션은 정말 빵빵하죠. 간단하게 이 차의 특징을 살펴봤는데요. 지금부터 스펙 소개 빠르게 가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이천십칠 년형 모델로 등급은 일 점 칠 모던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사만 육천 킬로미터로 짧은 편이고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상태까지 컨디션은 정말 깔끔합니다. 다음으로 가장 중요한 가격. 참고로 이 차량은 풀옵션인데요. 옵션가 포함 신차가는 이천팔백육십이만 원, 그리고 현재 천팔백칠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신차 대비 육십오 퍼센트 값인데 현대차의 인기 매물이라는 점을 생각하면 나름 괜찮은 편인 것 같네요. 이 밖에도 저희 윤성준 중고차 홈페이지에는 총 백구십여 대의 추가 매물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꼭 들러주시고요. 자, 오늘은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고준용 매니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